일. 가격이 싼 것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값어치 있는 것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 마이너스 워렌 버핏. 이 명언에서 배울 점은 단순히 주가가 싼 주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의 실제 가치를 고려하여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회사의 잠재 성장 가능성과 재무 상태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이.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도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마이너스 워렌 버핏. 이 명언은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차분하게 투자하는 자세를 갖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에 대비하여 투자 전략을 가지고 있으면 더욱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삼. 단기적으로 주가는 지표일 뿐 긴 기간 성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기업의 가치 자체이다. 마이너스 워렌 버핏. 이 명언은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휩쓸리지 말고 기업의 잠재 성장 가능성과 가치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에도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기업의 근본적 가치를 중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워렌 버핏의 명언들을 토대로 미국 주식에 투자할 때에는 자신감을 갖고 차분하게 투자하는 자세를 가지고 단순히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휩쓸리지 않고 장기적으로 기업의 가치와 성장 가능성을 고려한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미국 주식시장에서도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영원히 일해야 할 것이다.